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그런 내용이 기록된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외치는 세례 요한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회개하지 않아도 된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한 그 중요한 것은 반드시 회개함으로써 죄 사함을 받아야만 한다라는 그런 말씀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은 세례 요한이 그렇게 외쳤던, 또 죄 사함을 받게 하는 세례를 베풀게 했던 거기에 따르는 핵심적인 인물, 즉 세례 요한의 표현대로라면 내 뒤에 오시는 이에 대한, 그래서 그분이 베푸시는 것은 물로 세례를 베푸는 자신보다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는 위대하신 분, 오늘 그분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어떻게 보면 세례 요한이 베풀었던 죄 사함을 받게 하는 물로 베풀었던 세례에 대한 그 본질, 그 세례 요한이 베풀었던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가 예표요 모형이라면 원본이라고 할 수 있는, 즉 성령으로 세례를 받게 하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마가는 소개하고 있습니다. 죄 사함을 받게 하는 이 물로 베풀었던 이 세례가 정말 무엇을 위한 것인지를 오늘 마가는 밝히고 있는데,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가 베푸시는 성령의 세례로 인하여 우리가 처음에 마가복음 1장 1절 말씀 통해서 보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시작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텐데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려고 오늘 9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마가는 그냥 주변에 또는 그렇게 나름대로 마가가 가지고 있던 그런 핵심적인 것들을 기술하기 위해서, 기록하기 위해서 마가가 자세히 기록하진 않았지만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왜 예수님이 굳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필요가 있으셨을까라는 겁니다. 예수님이신데 얼마든지 요한에게 세례 받으시는 것은 패스하고 바로 그냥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고 천국 복음을 선포하셔도 될 텐데 왜 예수께서 굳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가라는 그런 생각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뿐만 아니라 세례 요한도 이런 생각을 합니다.
마태복음 3장 14절에서 15절에 예수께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나오시자 요한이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라고 그렇게 요한이 묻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한도 이해가 안 가는 겁니다. 아, 예수님 왜 당신 내게 오십니까? 내가 오히려 당신한테 세례를 받아야지. 어떻게 예수님께서 오셔서 내 세례를 받으십니까? 이건 말도 안 됩니다. 당신은 내 세례를 받으실 필요도 없으신 분이시잖아요. 당신은 어떤 그 죄 사함을 받게 하는 그런 회개 세례가 필요가 없으신, 죄가 없으신 분이신데 왜 굳이 나한테 오셔서 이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라고 내가 선포하고 가르치고 있는 이 세례를 받으시려고 합니까? 하고 요한이 묻는 겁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3장 15절에서 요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하여. 참 우리 예수님은 참 예수님이세요. 그러시니까 예수님이시죠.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하여 내가 너에게 세례를 받고 너가 또 나에게 세례를 베푸는 것이 옳다. 여기서 말하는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의가 무엇이냐라고 하는데요. 그 모든 의는 하나님의 뜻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너에게 세례를 받고 네가 나에게 세례를 베푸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뜻은 예수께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권세가 있으신 것을 알게 하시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사하게 하시는 분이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에서 용서함 받고 구원받게 하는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뜻을 위하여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셨고, 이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 일을 행하기 전에 세례 요한이 먼저 증거하는 겁니다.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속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생명과 구원을 얻게 하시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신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다. 바로 이걸 지금 세례 요한이 증거하였고, 이제 예수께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심으로 이것을 이루고자 하신다라는 겁니다. 조금 정확하게 우리가 표현한다면 예수께서 모든 의, 하나님의 의를 이루고자 한다라는 것을 오늘 이 본문의 정황에 맞춰 말한다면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고자 한다 라고 하면 훨씬 더 오늘 본문에 맞는 그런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마태복음 3장 15절에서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라 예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것을 오늘 이 마가복음에 있는 이 9절과 10절과 11절 말씀 통해서 우리가 다시 설명한다면 하나님의 구원의 뜻, 구원의 계획을 사람들에게 나타내주고 보여주기 위하여 내가 너에게 세례를 받는 것이 옳다라고 말씀하신 거죠.
자, 그러면 우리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심으로써 하나님의 의를 어떻게 나타내셨느냐, 이제 그게 관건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예수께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심으로 예수께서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용서하시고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가 되신다는 것을 어떻게 보여주시고 나타내 주시냐라는 것인데, 오늘 말씀에서 그런 사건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나오실 때에 바로 하나님은 이 예수가 세상의 죄를 다 대속하고 세상의 모든 죄를 다 사하여 주고 용서하여 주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바로 이 예수를 통하여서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사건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에게 와서 세례를 받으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는 아주 중요한 세 가지 사건, 예수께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나오실 때에 나타나는 중요한 사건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 우리 10절 말씀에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갈라짐과, 첫 번째 하늘이 갈라짐, 두 번째는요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 성령이 내려오심. 세 번째는요 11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 이 세 가지 사건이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한 자라는 것을 보여주고 나타내 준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는 요한에게 와서 굳이 세례를 받으시는 거죠. 이 세례를 통하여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왔던 많은 사람들은 이것을 보고 목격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하나님이 보내시는 바로 그 선지자구나, 그 메시아구나, 그 아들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의 말씀에 성취가 되어지는 것을 확인하게 되어지는 거죠. 자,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이 세 가지 사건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하늘이 갈라진다라는 겁니다. 하늘이 갈라진다. 이 갈라진다라는 이 헬라어는요, 조금 정확하게 번역한다면 찢어진다는 거예요. 하늘이 찢어짐. 찢어진다라는 것은 누군가에 의해서 찢겨졌다는 거예요. 하늘이 찢어진다는 것은 오직 하나님에 의해서만 찢어지는 사건입니다. 사람은 하늘을 찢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사람은 이 하늘 아래에 사는 존재이기 때문에 하늘을 찢고 다시 꿰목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늘을 찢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하늘을 갈라지게, 하늘을 찢어지게 하시는데, 이 찢어지다, 갈라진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하늘이 갈라짐이라는 이 갈라지다라는 이 헬라어가 오늘 이 본문에서 마가복음에서 한 번 등장하고 이것이 또 한 번 등장합니다. 그것이 마가복음 15장 38절로 가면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라고 기록되어지는 말씀에서의 찢어짐, 그 단어가 오늘 여기서 하늘이 갈라짐, 찢어짐이라는 이 단어로 두 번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늘이 찢어졌다, 갈라진다 라는 이 단어가 아주 흥미롭게도 기가 막히게 서로가 밀접하게 연관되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하늘이 찢어지게 하셨던 이 사건이 결국에는 어떤 사건이 되었느냐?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성소의 휘장을 찢어지게 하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열어 놓으셨다라는 것과 연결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하늘이 열려졌다, 하늘이 갈라졌다, 하늘이 찢어졌다라는 이 표현은 결국 무엇이냐면 하나님에게 나아가는 길이 열렸다라는 것을 설명해 주고 있는 겁니다. 히브리서에 있는 말씀처럼 예수께서 이 휘장이 찢어짐으로 인하여 그의 육체가 찢어지고 십자가에 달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찢겨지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십자가에 달려 찢겨지심으로 인하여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고, 성소의 휘장이 찢어진다는 것은 하늘이 찢어지고 하늘이 갈라지고, 그래서 이제는 누구든지 하나님에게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라는 것을 오늘 하나님이 이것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만 하늘의 문이, 하늘이 찢겨지고 하나님에게로 나아가는 새로운 길이 열렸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을 거꾸로 생각하면 하나님에게 나아가는 길이 지금까지는 어떻게 되었다는 거예요? 닫혔다는 거예요. 문이 닫힌 거예요. 폐쇄된 겁니다. 하나님에게 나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 하나님만이 그 문을 열어주셔야 되는데 하나님 열어주시지 않으시는 거예요. 왜요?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고 사망에 이르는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나아갈 수가 없는 거죠. 죄인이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예수께서 열어주셨는데 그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용서함 받고 사함을 받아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함을 얻게 되어지는 순간 하늘이 찢어지고 하늘 문이 열리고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면서 하나님에게로 나아가는 길이, 새로운 길이, 생명의 길이, 구원의 길이 열렸다라는 것을 오늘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 일을 행하시는 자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시다. 오늘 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이분이 하늘을 찢으시는 분, 하늘로부터 강림하셔서 이 세상에 오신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사야서 64장 1절에 주께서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신다라고 예언하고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사건은 바로 이걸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늘을 가르시고 하늘을 찢으시고 하늘을 갈라지게 하시고 이 세상에 성육신 하셔서 그가 이 땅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죄를 사하여 주심으로 하나님에게 나아가는 문이 닫혔던 그 문이 열려짐과 동시에 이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 하나님에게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오늘 보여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에게로 달려 나아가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보좌로 달려나갈 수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보좌로 나아갈 수 있고, 영생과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에게 나아가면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것을 열어놓으신 겁니다. 갈라지게 하신 거예요. 그렇게 하여서 마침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에게 나아갈 수 있는 자가 되었다는 것을 오늘 하나님이 보여주신 겁니다. 두 번째, 이제 이런 하늘이 갈라짐과 함께 또 하나 나타난 사건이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더니라는 겁니다. 성령이 내려오셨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좀 주의하셔야 되는 것은 성령이 내려오시는데 마치 비둘기같이라는 거예요. 어떤 분은 이것을 오해해서 비둘기가 내려왔다, 그래서 비둘기 보면 성령님이라고 말도 되지 않는 분들이 있어요. 별 희한한 사람들이 많으니까 여러분 그런 말에 현혹될 것도 없죠. 뭐 살아있는 사람 자기를 가리켜서 자기를 성령이라고 하는 사람 미친 인간도 있는데, 뭐 비둘기가 성령이다 하면 좀 그분 낫지만 그것도 좀 미친 소리지만 어쨌든 그런 소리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소리에 여러분 현혹되시면 안 되고 성경은 자세히, 자세히 보셔야죠. 비둘기 같이, 비둘기 같은 모양으로 라는 거예요. 비둘기 같은 모양으로. 여러분 여기서 이런 생각 좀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왜 새들도 많은데 하필이면 비둘기 같이라고 말씀하셨을까? 그렇잖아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성경을 읽으실 때 그런 걸 고민이 안 되시나요? 저는 성경을 읽으면 그런 게 참 많이 질문이 돼요. 아니, 독수리도 있고 까마귀도 있고 까치도 있고 새라는 새 종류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새가 얼마나 많아요? 그 많은 새들 중에 왜 하필이면 비둘기냐고. 비둘기 같은 모양으로 성령이 임하신 것을 왜 하나님이 보여주셨을까? 좀 생각해 보니까 또 듣고 보니까 또 이해가 되죠. 그렇지, 왜 또 하필 비둘기일까라는 거죠. 창세기 8장 10절에서 11절 말씀 들어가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노아를 이 홍수 시대에 물로 세상을 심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하시고 이제 노아는 언제쯤 홍수가 끝나고 하나님의 심판이 끝나고 하나님의 구원의 시대가 시작될까 학수고대하고 있다가 마침내 노아가 비둘기를 날려보내요. 그런데 비둘기가 갔다가 돌아오면서 감람나무 ip사귀를 물고 들어오는 거죠. 그리고 나서 다시 비둘기를 날려보냈는데 그 비둘기가 돌아오질 않아요.
노아 홍수가 끝나고 나서 하나님 어떤 시대를 여셨느냐? 죄를 심판하시고 이젠 새로운 세상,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다. 하나님을 믿고 경외하는 자들의 믿음의 삶으로 살아가는 새로운 시대를 알려주는 그 날짐승이 비둘기였다는 거죠. 자, 이제 오늘 본문으로 돌아올까요? 비둘기는 아니지만 비둘기 모양 같은 것이 성령으로 그렇게 임하셨다. 이 말씀의 의미는 비둘기가 노아 시대에 홍수가 끝나고 하나님께서 새 시대를 상징하는 날짐승으로서 노아가 비둘기를 날려보내고 돌아오게 했는데, 그러면 오늘 성령께서 이 세상에 임하시는데 비둘기 같은 모양, 창세기 8장 말씀과 연관성을 가져본다면 이 비둘기 같은 모양의 성령을 통해서 이 세상이, 이 시대가 어떤 시대가 된다는 거예요? 새로운 시대가 도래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 새로운 시대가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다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함으로 말미암아 이젠 우리가 영생과 구원을 얻는 존재가 될 수 있는 시대가 열렸다. 새로운 길이 열렸다. 새로운 생명의 시대가 열렸다. 이것을 지금 누가 하시느냐? 성령께서 임하심으로 마치 비둘기 모양같이 임하셔서 각자의 심령들 가운데 성령이 임하셔서 그가 이 새로운 시대를 여시고 새로운 생명을 주시고 새로운 은혜를 주시고 새로운 능력을 주시고 죄를 이기고 사망을 이겨 마침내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게 하시는 그 역사를 이 성령께서 이루시게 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 성령이 임하셨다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하늘을 찢으셨다는 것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령이 이 세상에 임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간헐적으로 특별한 사람들에게 성령으로 역사하신 때가 있었어요. 그러나 그것은 아주 소수의 예외적인 특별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께서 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그가 올라오실 때, 나오실 때 성령이 비둘기 같은 모양으로 성령에게 임하셨다는 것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 이후로 이 성령이 임하시는 시대가 너희들에게 임하게 되었다고 오늘 예수께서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사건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시대가, 이 세상이 어떤 시대가 되느냐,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함께하는 그런 놀라운 시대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하늘의 문을 찢으셨던 예수께서 이제는 우리에게 어떻게 하시느냐, 성령이 임하여 성령의 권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대가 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제 우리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좀 살펴보실 것은, 이제는 이렇게 성령으로 말미암아 임하셨던 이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세례를 받으신 이후의 사건에서 이제 세 번째 우리가 살펴보는 사건은 하늘로부터 나는 소리라는 거예요. 11절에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여러분 이 말씀에서 하늘로부터 소리가 났다라는 것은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하늘이 갈라짐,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심, 이런 내용들은 우리가 볼 수 있었지만 정확하게 이런 것들이 무엇이다라고 우리에게 언급함이 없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오해할 수 있어요. 또는 모를 수 있다는 말이에요. 보기는 봤는데 뭘 알아야죠, 여러분. 저게 뭐지? 성령이 임하시고 비둘기같이 무언가 임하셨는데 그게 뭘까? 하늘이 갈라지면 놀라운 은혜가 있었는데 그게 뭐지? 라고 잘 모르고 무지하고 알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얼마든지 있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런 가운데서 이제 이 모든 상황들을, 이 모든 사건들을 설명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거예요. 하늘이 갈라지고 하늘이 찢겨져 나가고 성령이 예수 그리스도께 임하신 이 사건이 뭐냐라는 거예요. 자, 이 모든 것은 오늘 말씀 11절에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이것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사건인 거예요. 하늘이 갈라졌다, 하늘이 찢어졌다, 성령이 임하셨다, 이 모든 것들에 결국 무엇을 위한 것이었느냐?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라는 이것을 위하여 하나님 행하시는 모든 구원의 역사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넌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여러분, 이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이 표현은요, 하나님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한 특별한, 그러니까 하나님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사랑을 받는 독특한 존재인 예수 그리스도신 거죠. 하나님의 사랑한 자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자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룰 수 있는 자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그 뜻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자가 되시는 거죠. 오늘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늘로부터 나는 소리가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서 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심과 같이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들은 또한 그들은 누가 되느냐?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자녀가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독특한, 하나님의 영원하신 독생하신 독생자가 되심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들 모두가 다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는 놀라운 권세를 가지게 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 다음에 내 기뻐하는 아들, 왜 하나님 기뻐하시느냐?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것을 이루는 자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는 자가 되기 때문에 그는 내 사랑하는 자이며 내 기뻐하는 자가 된다라는 겁니다. 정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느냐? 성령을 주세요. 우리에게 성령을 주셔서 우리에게 어떤 자가 되게 하시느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가 되게 하세요. 그래서 우리를 어떻게 하시느냐? 저 열려진 문으로, 생명의 문으로, 구원의 문으로 저와 여러분 우리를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가신다라는 겁니다. 결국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예수께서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시고 나오실 때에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제는 예수께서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신 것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셔서 그들로 하여금 누가 되게 하고 무엇이 되게 하느냐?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가 되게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가 되게 하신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가 되게 하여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신 생명의 길로, 구원의 길로, 영생의 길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여 가신다. 이것이 무엇이라고요? 이것이 복음이라는 거죠. 바로 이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셨고, 이 복음으로 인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복음의 역사를 시작하실 것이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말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은 어떻게 보면 마가복음, 오늘부터 우리가 살펴볼, 앞으로 계속해서 살펴볼 마가복음의 16장까지의 모든 것들을 오늘 이 말씀이 함축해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제 이 마가복음 우리가 읽어 내려가면서부터 우리는 어떤 것을 발견하냐면 성령의 역사를 보게 될 것이고, 예수께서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그가 행하시는 권능을 보게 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자들의 모습을 보게 될 것이고, 그것을 인하여 영생과 구원을 얻는 자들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이게 무엇이라고요? 마가복음 1장 1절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바로 이 복음의 시작이 오늘 본문에서 요한의 세례를 예수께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이젠 시작이 되었다는 것을 선언하시는 거예요. 예수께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심으로 하나님은 닫혔던, 지금까지 닫아 놓았던 생명의 문을, 구원의 문을 하나님이 열어놓으시고, 이제는 성령을 주셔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가 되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게 하여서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영생의 나라에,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신다. 이걸 오늘 성경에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성령께서 오늘도 여러분 우리 각자의 심령 가운데 임하여 주심으로 우리들의 마음을 찢으시고 우리들 마음 가운데 역사하셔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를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로 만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우리의 인생의 새로운 날의 시대를 열어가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가 어떻게 살아왔든지 간에 이제부터라도 성령께서 임하심으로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새로운 시대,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하고 더 이상 죄와 사망의 시대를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의와 거룩함의 나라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시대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셔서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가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갈라지게 하신, 하나님이 찢어놓으신 그 하나님의 문을 지나 이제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보좌 앞으로 달려나가 하나님과 함께 거하며 하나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토록 거할 수 있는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 임하여 주셔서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게 하시고 새로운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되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셔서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 나라에 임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의 제목들이 여러분 모두의 기도의 제목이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